어휴, 신발에 모래 들어갔어. 너무 불편해. 에라 모르겠다. 신발을 벗자. 손에 들고 가면 되는데. 재미있게 놀려고 왔는데 이게 뭐야. 정말 짜증나. 우와, 저 사람 샌들을 가방에 건 것 좀 봐. 왜 나는 저 생각을 못했지? 오늘 파티 정말 근사해. 잠깐만, 음료수 좀 가져올게. 너희들 음료수 더 마실래? 어휴, 바람이 너무 불어. 치마가 날리잖아. 안 돼! 음료수랑 간식! 여기 바람 너무 많이 분다. 우리 가자. 잠깐, 가지마. 방법이 있어. 날 믿어. 그럼 한번 기회를 줘보자. 이제 어떻게 하지? 다들 집에 가려고 해. 무언가 내가 할 수 있는 게 있을 텐데. 얼른 머리를 짜. 시간이 없어. 잠깐, 저거 머핀펜인가? 이거라면 될 거야. 얘들아, 나 왔어. 파티용 간식도 가져왔지. 봤지? 이제 바람에 날아갈 염려가 전혀 없어. 와, 이거 정말 기발하다. 네가 파티를 구했어. 아, 드디어 해변이야. 가자. 이 공 잡아. 물에서 달리기도 하고 공도 잘 차는구나. 해변에서의 셀피. 아, 햇살이 너무 따뜻해. 오, 온몸이 다 아파. 아, 나 건드리지 마. 나도 아파 죽겠는데 널 왜 건드려? 우리 이제 어떡하지? 잠깐, 어떻게 해야 할지 알아. 이 알로에베라 화분이 있거든. 이게 햇빛에 탄 상처에 도움이 될 거야. 칼을 사용해서 조심스럽게 껍질을 벗겨. 오, 그래. 이 알로에 젤 좀 봐. 숟가락으로 뜨기만 하면 돼. 완벽해. 바로 이거야. 그런 다음 믹서기에 넣어. 뚜껑을 닫고 믹서기로 갈아줘. 준비 끝! 금방 됐지? 좀 더 묽어졌어. 이제는 얼음틀에 부어주는 거야. 바로 이렇게. 그러고 나서 물론 다음 단계는 얼리는 거지. 알로에 얼음이 완성됐어. 좋아, 잘 봐. 이것 좀 봐. 시원하고 치료도 돼. 알로에는 화상에 아주 좋아. 이것 좀 봐. 내 피부가 벌써 훨씬 더 좋아졌어. 정말이네. 나도 좀 줘. 여기 아주 많아. 얼마든지 써.
어머나, 너무 시원해. 아, 너무 더워. 시원한 거 없나? 아, 탄산음료다. 한 입만 먹어야지. 눈치채지 못할 거야. 아, 맛있다. 음, 얼마 안 남았네. 그냥 내가 마셔야지. 아, 시원해. 다시 돌려놓으면 완벽 범죄다. 이제 바다로 가볼까? 역시 더운 날엔 해변이 최고야. 아, 낮잠 잘 잤다. 이제 목이 마르네. 어? 텅 비었잖아? 이게 뭐야? 메디슨이 마신 게 분명해. 얜 어딨지? 장난감도 가져올 걸 그랬어. 복수할 거야. 구멍부터 파야겠다. 삽이랑 양동이가 있었으면 훨씬 편했을 텐데. 여기 보물 같은 건 없겠지? 아, 재밌었다. 이제 좀 말려야지. 아까 내가 물에서? 어? 어디 간 거지? 음료수 사러 갔나? <laughs> 아, 잡혔다. 으아! 고래 괴물이다. 살려주세요. 으아! 이 해변 최악이야. 여름철 캠핑은 정말 재미있어. 특히 피크닉까지 곁들이면 훨씬 더 재미있지? 음료수를 마셔야지. 아, 자연에서 잠을 자면 정말 상쾌한 기분이야. 어휴, 이거 내 몸 냄새야? 아하, 이거면 깨끗해질 수 있겠어. 이 봉지에 물을 잔뜩 부어서 나무에 거는 거야. 구멍을 살짝 뚫어주고 샴푸를 써야지. 야외에서 샤워를 할 수 있어. 어? 저기서 뭐 하는 거야? 어, 너 정말 상쾌해 보인다. 자, 콜라 마셔. 야, 물에 들어갈 준비 됐어? 오, 잠깐만. 기다려봐. 소지품을 그냥 두고 갈 수는 없잖아. 누가 돈을 훔쳐갈지도 모르니까. 네 말이 맞아. 가서 확인하는 게 좋겠어. 여기 있다. 음, 돈은 아직도 그대로 있어. 그런데 이제 어떻게 하지? 아하, 이 브러쉬가 도움이 될 거야. 잘 봐. 솔 부분이 분리돼. 이제 돈을 접어서 안에 넣기만 하면 돼. 그러면 브러쉬 안에 딱 맞을 거야. 그러고 나서 솔을 다시 끼우면 돼. 봤지? 여전히 머리도 빗을 수 있어. 어, 그럼 내 머리도.
저기 봐! 털복숭이 강아지! 안녕, 멍멍아. 내가 털 빗어줄게. 우, 너 정말 착하구나. 이러니까 기분 좋지? 이 털 좀 봐. 아직도 브러쉬로 쓸 수 있다니까. 우액. 알았으니까 이제 그걸로 머리 빗지 마. 어쨌든 돈을 아주 잘 숨겼어. 이제 우리 수영하러 갈 수 있겠어. 자리를 비웠군. 이제 돈을 슬쩍 해볼까? 이런, 여기 아무것도 없잖아. 이건 뭐지? 더러워. 털 좀 봐. 딴 데로 가야겠어. 아, 쉬어볼까? 몰아보기 하면서 편하게 쉬어야지. <laughs> 정말 웃겨.
안녕, 얘야.
할머니.
내 프로그램 시작할 시간이야. 아, 리모컨이 여기 있네.
괜찮으세요, 할머니?
버튼이 너무 많아. 됐다. 좋다. 요즘은 옛날처럼 볼만한 게 없어.
재미없잖아요. 할머니가 좋아하시면 됐어요.
어, 잘 안 들려. 소리를 어떻게 높이지? 더 크게. 왜 속삭이는 거야?
할머니, 정말 시끄러워요.
뭐라고?
할머니, 내가 나가자.
훨씬 낫네.
보청기 볼륨을 높여야겠어. 난 여기서 봐야겠다. 괜찮아요, 할머니?
먹을 것 좀 가지러 왔어. 이게 필요해. 테레비 보니까 배가 고프네.
맞아요. 빨리 하세요.
뭐라고 그랬니? 맛있는 달걀의 비결은 열심히 젓는 거야. 시간이 걸려.
소리가 하나도 안 들려. 할머니, 안 되겠어. 여기가 좋겠어. 드디어 조용한 곳을 찾았어. 으, 너무 밝아. 화면이 안 보여. 안 되겠는데. 아, 내 선글라스. 전혀 도움이 안 되네. 너무 밝아.
안녕.
아, 그거 이상하네. 이거 보기는 글렀어. 잠깐! 방법이 있어. 이 상자가 필요해. 제자리에 놓고 안에 랩탑을 놓기만 하면 돼. 드디어! 이제 잘 보이네. 으악!
너 너무 말랐어. 쿠키 먹어.
고마워요, 할머니.
아, 오늘 날씨 정말 좋다. 멋진 오후가 될 거야. 그냥 쉬면서 일광욕도 하고 독서도 하는 거지. 우와, 여기 너무 더워지는 것 같아. 셀피! 간식 먹어야지. 어휴, 너무 더워. 칩을 먹었더니 뭔가 달콤한 게 먹고 싶어. 오, 이런, 내 초콜릿이 다 녹았어. 그리고 스프라이트는 뜨거워서 만질 수도 없어. 에이, 오후를 다 망쳤어. 어쩌면 내가 할 수 있는 게 있을지도 몰라. 좋아, 플라스틱 통 바닥에 은박지를 까는 거야. 게다가 이건 단열용 은박지야. 뜨거운 건 뜨겁게, 찬 건 차게 보관해주지. 완성! 플라스틱 통 사방에 붙여줬어. 다음은 스펀지 차례야. 봉지에 넣고 물을 좀 붓는 거야. 봉지를 잘 닫아줘. 이제 냉동실에 넣어줄 차례야. 이 안에서 꽁꽁 얼게 될 거야. 준비됐어. 이제 스펀지를 통 안에 여러 개 넣어주는 거야. 이 책 정말 재미있어. 그런데 아직도 더워. 시원한 음료수를 마셔야지. 아, 시원하다. 홈메이드 아이스박스가 효과가 있어. 정말 아름다운 공원이야. 산책하러 나오길 잘했어. 이건 뭐야? 오, 이런. 아이스크림이 녹아서 옷에 떨어졌어. 뭐야, 껌을 깔고 앉은 거야? 정말 짜증나. 할 수 없지. 옷을 갈아입는 수밖에. 음, 어디 보자. 여기 옷을 갈아입을 만한 데가 있나? 없는 게 당연해. 그럼 그냥 여기서 갈아입어야겠어. 하지만 누가 보는 건 안 되지. 한쪽 다리를 넣고 다른 한쪽으로 이걸 밀어넣어. 좋아, 이제 다른 발 차례야. 완벽해. 깨끗한 반바지로 갈아입었어. 그렇다면 이제 더러운 반바지는 벗어도 돼. 다 됐다. 이제 옷이 깨끗해졌어. 맨 독서만 한 게 없지. 스티븐, 너 이 책 꼭 읽어야 해. 아야. 그나저나 내가 말하려던 거는 이 모기 진짜? 어, 이런. 아, 물린 데가 부어오르는 것 같아. 이것 봐! 벌레들이 왜 나만 못 살게 구는 거지? 어, 스티븐? 너 놀라게 하려는 건 아닌데 이 이마에 벌레 붙었어. 릴리! 으악! 여기 대체 왜 이래? 완전 산채로 잡아먹히는 꼴이라니. 저기 더 많이 날아오잖아. 어떻게 퇴치하지? 뛰어!
이러면 어떻게 밖에서 놀아? 온몸이 빨개졌어. 아, 간지러워. 수도 알았을 때보다 더 심한데? 최악의 여름이구만. 이것 좀 봐. 세상에. 어? 내 치약이잖아? 이걸로 좀 진정시킬 수 있을까? 한번 해보자. 물린 곳에 조금 발라주세요. 네, 다요. 여기도 잊지 말고 발라주세요. 이게 될 것 같아, 릴리? 그냥 나 좀 믿어라, 응? 증명해주겠어. 조금만 짜서 바르면 간지러움이 멈출 거야. 알았어. 몇 분만 있으면 감쪽 같지? 와, 의사들도 이 비법을 알까? 그러게, 나만 믿으라고 했지. 이제 다시 나가서 놀 수 있겠어. 벌레 물릴 걱정 없이 말이야. 다음에 장 볼 땐 치약을 더 사야겠는걸? 하, 밖에 너무 따뜻하고 좋네. 물에 몸 좀 담궈야겠다. 으, 모래가 너무 뜨거워. 어, 이런, 나 어쩌지? 나 갇혔어. 세상에, 저 사람 좀 봐. 와, 너무 멋지다. 눈을 돌릴 수가 없어. 어, 세상에, 이쪽으로 오고 있어. 저기 구해주러 왔어요. 자, 이 팝잇을 밟아요. 발을 보호해줄 거예요. 걸을 때마다 이걸 계속 옮겨줄게요. 됐다! 모래 거의 다 왔어. 휴, 해냈다. 더 이상 따가운 모래는 없어. 도와줘서 정말 고마워요. 날씨 정말 좋다. 날씨도 맑고 기분도 좋고 머리도 마음에 들고. 이제 수영장에서 쉬어볼까? 사람들이 내 머리를 알아보겠지? 어? 절대 안 되지. 여기선 수영 모자를 써야 합니다. 오늘 머리 진짜 마음에 들었는데 이건 못생기고 쓰기 힘들다고. 장난은 그만하고 빨리 써요. 거의 됐다. 정말 내가 이런 것까지 도와줘야 하나? 자, 도와줄게요. 잘 보세요. 모자에 물을 이렇게 담고 양이 적당하면 머리 위로 올렸다가 떨어뜨리는 거죠. 아, 차가! 이게 뭐예요? 어? 모자가 씌워졌네? 와! 고마워요. 제 할 일을 했을 뿐이에요. 간다!
으아, 너무 더워 죽겠어. 온몸이 땀범벅이야. 이게 메고 다니기 훨씬 편하겠어. 내 립스틱도 땀에 다 지워졌을 거야. 이제 좀 낫네. 지워지지 말아야 할 텐데. 휴, 더위 속으로 나가보자. 으아! 안녕, 베티. Oh my god, 저기 땀으로 얼룩진 것 좀 봐. 아휴, 부끄러워라. 하지만 나에겐 비법이 있지. 패드로 해결하면 돼. 브라를 펼친 후 패드 반쪽을 양컵 안에 붙이세요. 잘했어요. 그러는 동안 그 흉한 얼룩을 지워볼까요? 안녕. 아주 쉽죠? 자, 그럼 다시 나가볼까? 더 더워진 것 같은데? 그래도 내겐 문제 없지. 널 위해 사왔어, 이쁘나. 아, 감동이야. 나 땀나는 거 아니지? 휴, 패드가 저녁 내내 버텨줄 거야. 음, 여기 있겠다고 했는데 어디 간 거지? 어, 안녕. 자기야, 내가 갈게. 으, 넘어진다! 안 돼! 와, 이게 무슨 일이야. 모래 맛이 끔찍하다. 왜? 어쩜 못 봤을지도 몰라. 아프겠다. 좀 웃겼지만. 됐어, 나 집에 갈래. 에이, 돌아와. 너 신발은 어쩌고? 음, 신발이 고장났네. 내가 고쳐줄까? 이 끈을 구멍에 넣고 탄산음료 캔에서 캔 따개를 떼어내서 이 끈을 고정해주고 단단히 당기면 새 신발이 된다고. 날 비웃다니? 어떻게 그럴 수 있어? 내 신발까지 망가지고 최악의 날이야. 아, 겨우 찾았네. 내가 가져온 게 있어. 짠! 내가 고쳤어. 내가 신겨줄게. 아, 동화처럼 너무 로맨틱하다. 머리에 모래가 잔뜩 묻었어도 너무 예뻐. 그래? 고마워. 어, 저거 상어인가?
아, 마음이 편안하네요. 스트레칭을 하면서 시간을 보내면 좋아요. 안녕하세요. 늦어서 죄송해요. 오늘따라 햇살이 너무 강한데? 선생님이 안 보일 정도야. 아, 선글라스라도 가져올걸. 잠깐, 저건 어떻게 하는 거지? 왼팔인가? 아, 안 보여서 짜증나. 계속 눈 찡그리니까 머리가 아프네. 이제는 다리네? 잠깐만, 어떻게 하는... 으앗! 아, 햇빛 짜증나! 내 요가를 방해하다니. 제발 집중해서 보자. 선생님이 흐릿하게 보이잖아. 으앗! 아, 알겠다. 어, 이게 필요해. 요가 매트가 있다면 이런 모양으로 두 개를 잘라주세요. 가위 끝을 이용해서 양쪽에 구멍 두 개를 내주세요. 여기에 안경다리를 넣고 밀어 넣으세요. 좋아, 돌아왔어요. 하지만 이젠 강렬한 햇빛도 문제없어요. 아, 보인다. 선바이저님, 감사합니다. 저 사람 매트 좀 봐. 기발한데요? 있는 걸로 해봐야죠. 제일 먼저, 아, 죄송해요. 일 분 이십 초라. 내 잠수 기록을 새로 갱신했어. 나 어때 보여? 예뻐! 인스타에 올릴 사진 좀 찍어줄게. 포즈 좀 잡아봐. 어, 그래. 예쁘게 나오네. 으, 너 사진빨이 좀 안 받는다. 뭐? 좀 각도를 다르게 해보는 건 어때? 그래, 한번 해보지. 조심. 으, 핸드폰이 젖었네. 실수라도 하면 핸드폰을 망가뜨릴 텐데. 생각해보자. 잠깐, 이 음료수를 보니 좋은 생각이 났어. 빈잔을 수영장에 담그는 거지. 핸드폰을 유리잔에 넣고 물속에 넣으면 핸드폰을 적시지 않고 수중 촬영을 할 수 있어. 아, 완전 잘 나왔다. 우와, 나 너무 예쁘다. 우, 오늘 밖에 찌는 듯이 덥네. 다리에 햇빛 좀 쬐어볼까나. 응, 이거 편하네. 하지만 난 비디오도 좀 보고 싶어. 으, 태양이 너무 밝아. 화면이 안 보여. 무슨 일이야? 아무것도 안 보여. 비디오 전부를 놓치고 있어. 음, 너 거기서 뭐해? 자, 나보다 너가 이걸 더 필요로 하겠네. 좋아, 고마워. 이게 진짜 도움이 될 거야. 음, 사실 전혀 도움이 안 돼. 태양이 여전히 너무 밝아. 폰에 그림자를 드리울 수 있는 게 필요해.
그게 대체 뭐야? 이런, 샌들이 내가 기대했던 것처럼 되진 않네. 오, 저기 요가하는 저 남자 좀 봐. 균형 정말 잘 잡네. 야, 좋은 생각이 났어. 그냥 이걸 가지고 삐용. 야, 내가 햇빛 문제에 대한 해결책이 있어. 요가 매트에서 이 모양을 잘라내기만 하면 돼. 그런 다음 이 나무 꼬챙이로 구멍을 여기에 뚫어. 자, 이러면 될 거야. 이제 선글라스 차례야. 내가 방금 만든 구멍에 밀어 넣어줄 거야. 좋아, 되네. 그리고 이제 안경을 위로 넘길 수 있어. 완벽해. 자, 여기 한번 해봐. 이거 좀 이상해 보이긴 한데 알겠어. 말도 안 돼. 이거 굉장해. 화면이 완전 잘 보여. 너 정말 천재다. 아, 이 샴푸 진짜 시원하다. 어? 물이 안 나오나? 무슨 일이지? 꼴이 말이 아닌데? 샤워기를 찾아야겠어. 분명 근처에 뭔가 있을 거야. 아무도 날 못 봐야 할 텐데. 너무 창피하다. 난 심각하거든. 저 봉지를 써볼까? 아, 바로 이거야. 수영장 물을 여기에 채운 다음에 샤워기에 묶어주는 거야. 그리고 봉지에 구멍을 뚫어주기만 하면 수제 샤워기 완성! 오, 이 반지 너무 예쁘다. 그녀가 좋아했으면 좋겠다. 어떻게 해야 그녀에게 잘 줄 수 있을까? 아, 너무 빨리 왔네. 숨겨야겠다. 안녕, 미안해. 근데 내가 줄 게 있어. 우와, 반지야? 고마워. 자, 내가 손가락에 넣어줄게. 오, 빠졌다. 내가, 음, 내가 다시 해볼게. 다른 손가락에 한번 해볼게. 아마도. 응, 안 맞을 거야. 괜찮아, 걱정 마. 그냥 지금은 음료나 마실래. 잠깐, 잠깐, 잠깐. 좀 기다려봐. 내가 대신 열어줄게. 음, 안 되네. 좋아, 이 칼로 해볼게. 아니면 이빨로 해보면. 어, 그러지 마. 이가 부러질 수 있어. 이런, 오늘 아무것도 제대로 할 수가 없네. 허, 아직 반지가 있는데. 내 손가락이 끼어서 할 수 있을지도 몰라. 됐다. 자, 여기 너 음료수. 그래, 반지였어. 뚜껑을 열 수 있게 해줬어. 야, 나한테 좋은 생각이 있어. 반지를 목걸이로 쓸 수 있어. 이제 손가락에 안 맞아도 상관없어. 아, 빨리 물에서 놀고 싶다. 물안경도 챙겼고. 아야, 아야, 여기 자갈이 왜 이렇게 많은 거야? 아니야, 할 수 있어. 그렇게 아프진 않다고. 성공이다. 이제 물고기 구경을 해야지.
하, 난 검은 옷을 입어도 하나도 의심스러워 보이지 않지. 최고의 변장이라고. 오, 여긴 뭐가 있으려나? 사탕에 공에 핸드폰이랑 돈까지 잭팟이다. 오늘 운이 좋구만. 거기! 내 물건에 손대지 마! 도둑이야! 더 빨리 가야겠다. 어? 뭐라고? 사탕 좀 가져가 달라고? 고마워. 음, 맛있다. 이제 도망가자. 으, 이 돌 때문에 못 가겠어. 아야, 아야, 아야. 왜 이렇게 오래 걸려? 그러면 핸드폰이랑 가방이랑 다 챙겨야겠다. Thank you. 거기서 멈추라고. 안 돼! 어, 꿈이었구나. 다행이다. 이 테니스공을 활용해야겠어. 이런 유리병의 뚜껑에 접착제를 바르는 거야. 뚜껑에 테니스공을 붙이는 거지. 이제 여기 내 소지품을 안전하게 넣을 거야. 병을 닫은 다음에 모래 속에 묻으면 돼. 테니스공을 보고 어디에 숨겼는지 알 수 있겠지? 완벽해. 오늘은 정말 즐거운 날이 될 거야. 이 돌만 빼면 말이야. 하이킹하니까 너무 좋다. 그리고 경치도 좋지. 그치? 그래, 그런 것 같네. 내려가서 저 해변 보러 가자. 난 저기 가고 싶지 않은데. 모래가 많아 보여. 진심이야? 어서, 여기까지 왔는데. 알겠어. 모래가 너무 많아. 샌들 안에 다 들어갔어. 대신 이 바위를 밟아야겠다. 야! 뭐야? 난 더 이상 가고 싶지 않아. 으, 너 오늘 정말 애처럼 구네. 내가 너 샌들 손봐줄게. 끈을 제거하고 글루건을 써야지. 샌들 모양을 따라 접착제를 한 줄씩 발라줄 거야. 자, 이거면 충분하겠지? 그리고 이제 위에 또 다른 샌들을 더해줘야지. 잘 붙었는지 확인하게 눌러주고. 샌들 네 개면 되겠지? 자, 널 위한 해결책이 있어. 새 샌들이야. 허, 정말 잘 신겨지네? 나 감탄했어. 이제 발에 모래 안 들어간다. 좋아, 해변 둘러볼 준비됐어. 가장 마음에 드는 해변 꿀팁은 무엇인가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그리고 이 영상처럼 재미있는 영상을 더 보고 싶으시다면 저희의 YouTube 채널을 구독해주세요.